안녕하세요. 플러스창입니다. 자동차 구입을 고민 중이시라면 지금이 자동차를 싸게 구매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데요. 정부에서 유월 삼십일까지 자동차 구매 단계에서 세금을 특별 감면하는 대책을 마련했기 때문이에요. 개별소비세 한시적 특별 감면 혜택 알려드릴게요. 이 표는 자동차 출고 가격이 삼천만 원일 때를 예시로 감면 전후를 비교해 놓은 거예요. 자동차를 살 때 차값에 개별소비세, 교육세, 부가가치세, 취득세를 납부해야 해요. 특히 개별소비세의 경우 경차를 제외한 팔 인승 이하 승용차, 캠핑용차, 이륜차를 구매할 경우 과세가 되는데요. 정부에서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내수 회복을 위해 개별소비세를 칠십 퍼센트나 인하합니다. 이에 따라 소비자가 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자동차를 구매할 경우 자동차의 개별소비세율이 기존 오 퍼센트에서 일 점 오 퍼센트로 감소되어 개별소비세 감면 한도는 최대 백만 원까지 적용된다고 하네요. 노후차 교체할 때 받는 개별소비세 중복 감면 혜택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. 이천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에 신규 등록한 자동차를 폐차하고 새 차를 구매하면 개별소비세를 추가로 감면받을 수 있는데요. 이 제도는 미세먼지의 주 배출 원인인 노후차 교체를 촉진하기 위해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한시적으로 시행되고 있어요. 노후차를 말소시킨 후에 이 개월 이내에 신차를 구입하면 산출세액의 칠십 퍼센트를 백만 원 한도로 감면받을 수 있어요. 또 코로나십구 특별 감면과의 중복 적용도 가능해요. 신차 구입 단계에서 감면을 받은 후 남은 세액을 노후차 교체 세금 감면 혜택을 적용하는 거예요. 지금까지 이천이십 년 자동차 싸게 사는 방법 알려드렸어요. 혜택이 유월 삼십일까지이니 확인하시고 기간 내 활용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